먼저 대통령께서 모두 말씀을 해 주시겠습니다.
새 정부는 우리 국민들이 전국 어디에서 어떤 분야에서 일을 하건 노력을 하면 보람을 거둘 수가 있고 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국민 행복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곳 세종시를 비롯해서 각 지방 도시들이 실질적인 지역균형 발전을 선도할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이 마련되고 추진돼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방의 활력이 모여 그것이 국가 발전으로 이어지고 국가 발전이 또다시 지방 발전의 동력으로 연결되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가야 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중심이 돼서 선택과 집중에 기반한 새로운 국토관리 정책을 마련해 나가기 바랍니다. 국토교통과 환경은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생활 인프라를 구축하는 분야입니다. 국토부와 환경부 두 부처 모두 국민들이 행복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국토를 만들어서 국민 행복 시대를 연다는 공통의 목표를 가지고 정책, 정책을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개발과 환경이 조화를 이루고 지속 가능한 국토관리가 이루어지려면 무엇보다도 국민 중심, 현장 중심으로 정책의 패러다임을 바꿔야 하겠습니다. 개발이든 환경이든 국민의 삶이 더 나아지게 만드는 것이 목적이고 무절제한 경비 지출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대형 개발 사업이나 환경 보존 사업의 경우 전문가들과 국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을 해서 막대한 국가 예산이 들어가는 일은 철저하게 검증해야 할 것입니다. 작년부터 구미시를 비롯한 전국의 여러 사업장에서 화학물질 누출 사고가 발생해서 많은 국민들께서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재발되지 않도록 철저한 예비책을 강구를 하고 불의의 사고가 발생할 경우에는 신속하게 대응하는 시스템을 마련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현재 농어촌의 상수도 보급률이 오십구 퍼센트로 도시 수준에 비해서 매우 부족합니다. 농어촌 상수도 보급률을 도시 수준으로 높여야 하겠고 대기 오염 및 수질 개선 대책도 강화해 나가야 합니다. 이것 환경부에서 잘 챙겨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국토부와 환경부 업무보고 내용 하나하나가 국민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국민의 마음에 와닿는 충실한 보고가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삼 년 국토교통부 업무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루고 환경과 조화되는 국토관리를 실천하겠습니다. 국민 체감형 지역균형 발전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대규모 신규 개발보다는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지원하는 맞춤형 국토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도심 재생은 기존의 재건축 중심의 물리적 정비에서 지역의 경제, 사회, 문화 등을 종합적으로 재생하는 방식으로 정책을 전환하겠습니다. 국토계획과 환경계획의 연계를 강화하겠습니다. 개발계획 확정 전에 환경단체, 지역주민과 충실히 협의한 후 정부 계획으로 확정하겠습니다. 해외 건설 지원을 강화하여 세계 오 대 강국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최근 해외 건설은 중동 지역과 플랜트 건설에 집중되어 우리 업체 간 과당 경쟁으로 수익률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개도국에게 개발 계획을 수립해주면서 이를 수주로 연결하는 방식으로 진출을 확대하고 투자와 수주를 겸하는 투자개발형 사업 진출을 활성화하겠습니다. 국민들의 대중교통 편의를 증진하겠습니다. 앞으로 주요 교통축에 광역급행버스를 지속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버스와 철도 간 운행시간을 조정하여 환승시간을 최소화하고 환승 할인제를 도입하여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택시 운전자와 이용자, 업체 모두가 윈윈하는 종합대책을 추진하겠습니다. 택시 노사 네 개 단체를 최대한 설득하여 사월까지 택시 지원 법안을 국회에 제출하고 택시 종합대책은 관계부처 협의를 거쳐 유월에 확정하겠습니다. 철도공사의 장기간 독점으로 인한 여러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합리적인 경쟁 방안 도입을 오월까지 마련하겠습니다. 도시 침수로부터 안전을 확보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집중호우로 팔팔 올림픽 도로와 강변북로에 있던 차량 이백여 대가 침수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하천 범람은 예보해 왔으나 이보다 낮은 수위에서 잠기는 하천변 도로의 침수 예보는 없었기에 이 같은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보편적 주거복지를 실현하겠습니다. 지난 일 일 발표한 주택종합대책의 후속 조치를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분양주택의 공급을 축소하고 세제 금융지원과 과도한 규제 정비 등을 통해 유효 수요를 창출하겠습니다. 또한 하우스푸어와 렌트푸어에 대해서는 보유주택 지분 매각제, 집주인 담보대출 방식 등을 도입하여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국정과제별 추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국민이 생활 주변에서 접하는 유해물질의 안전관리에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건강 유해성 평가 대상을 시장에 진입하는 신규 화학물질뿐만 아니라 이미 유통 중인 기존 화학물질까지 확대하겠습니다. 평가 결과 유해성이 있는 것으로 확인된 물질은 시장에서 격리하여 제이, 제삼의 가습기 살균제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화학사고 예방제도와 유사시 수습 시스템을 실효성 있게 재구성하겠습니다. 선진국형 장애영향평가제를 도입하여 이중, 삼중의 안전 개념에 따라 화학물질 취급시설을 설치토록 하겠습니다. 환경부는 고향 농어촌을 건강하고 깨끗하게 하는 환경새마을운동을 본격화하겠습니다. 청색증을 유발하는 질산성 질소 오염에 취약한 지하수를 식수원으로 사용하는 농어촌 지역에 상수도를 집중 건설하겠습니다. 도시민에게 맑은 공기를 숨쉬면서 생활 주변에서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안락한 공간을 마련해드리겠습니다. 폐포까지 침투할 수 있는 초미세 먼지인 피엠 이 점 오 관리체제로 전환하겠습니다. 민간의 전기차 구매를 보조해서 대기오염도 줄이고 미래형 자동차 산업의 선제적 개발을 견인하겠습니다.
어, 지역 발전을 둘러싼 정책 여건이 바뀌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그 요구나 생각도 급격히 그렇게 변화하고 있는 점을 고려해서 저희들도 국토 정책이 달라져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들도 어떤 외형적인 성장이나 대규모 프로젝트보다는 국민 개개인의 행복과 그리고 삶의 질 향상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소프트한 프로그램을 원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사람과 인프라 그리고 자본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으면서 지역 주민 대다수가 그 거주하고 계시는 도시를 중심으로 도시의 활력을 회복시키고 이를 토대로 해가지고 지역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중추도시권 육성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 성공 사례가 좀 전국적으로 많이 알려지는 노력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도 이게 성공한 사례를 보면 아, 그 동기가 생기거든요. 우리도 우리 특성에 맞는 또 어떤 다른, 어, 그 좀 발전을 이뤄볼 수 있겠다 하는 동기가 <laughs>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그 성공 사례들을 또 많이 알리고 또 그런 데 가서 보고 이렇게 하면, 어, 좀 더 이렇게 그런 노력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업무 담당자로서 이 층간소음은 우리가 뭐 환경법, 건축법에 의해서 이렇게 규제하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리가 팡팡팡팡 탕탕탕탕 이렇게 계속 안 나거든요. 나가면 팡 탕 이렇게 납니다. 그래가지고 막 시끄럽다고 막 민원 들어가지고 현장 나가잖아요. 조용합니다. <laughs> 그렇게 참 힘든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민원 상담을 하다 보면 저하고 관리소장님은 이렇게 조그맣게 들립니다. 이 소리가 같은 소리인데도. 근데 이 민원인한테는 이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나 봐요. 그래가 막 스트레스를 받고 이 소리가 어떻게 작게 들리냐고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거든요. 주민들이 스스로 한번, 한번 줄여보자고 이렇게 예방 규칙을 만들었어요. 밤 열 시 이후에는 피아노를 치지 말자, 세탁기를 돌리지 말자, 이렇게 생활 규칙을 만들고 주민 스스로 실천을 하고, 또 안 되는 거는 중재위원회에서 이렇게 또 중재를 해주니까.
그렇게 현장 가서 살아있는 것을 경험해서 좋은 이런 사례를 제시해 주셨는데요. 또 해결방안까지 참 재밌게 표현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통령께서 오늘 업무 보고에 대한 마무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국토교통부와 환경부가 국민들께 약속한 과제는 하나하나가 국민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핵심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책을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실천이겠습니다. 그래서 국민들께서 기대하시는 이런 성과를 충분히 낼 수 있도록 차질 없이 시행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지역 발전과 그 주거, 교통 등 이 국민 생활과 밀접한 그 국토부의 정책들을 실행하는 데, 집행하는 데 있어서 항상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또 현장을 통해서 답을 찾아줄 것을 그 당부합니다. 지난 일 일 그 주택시장 정상화를 위한 종합대책을 발표를 했는데 거래 숨통이 트이고 또 주택시장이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도록 국회하고 긴밀하게 협의를 해서 법률 개정을 조속히 마무리해 주기 바랍니다. 아, 오랫동안 연구하고 참 이걸 실행을 해보려고 어떻게든지 이 주택 시장을 정상화하려는 그 의지를 갖고 있어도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은 어, 그 모든 정책이 그랬지만 특히 이 부동산 정책은 타이밍을 놓치면은 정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기대를 하고 있는 국민들에 부응할 수 있도록 좀 그 국회에서도 많이 그 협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지역균형 발전 효과를 체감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지방도시 경쟁력을 높여야 합니다. 그래서 낙후된 지방의 그 중추 도시권을 중심으로 산업, 주거, 교통, 문화 등 이 생활 환경을 종합적으로 정비해서 지역 경쟁을, 경제를 살리고 또 균형 발전을 촉진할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마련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 건설 산업 여건이 매우 그 어렵습니다. 기술력을 갖춘 중소기업들이 이 국내에만 머물 것이 아니라 그 해외 시장에서 돌파구를 찾을 수 있도록 금융 및 정보 지원 강화 대책도 그 마련해 주기를 바랍니다.
또 오염물질 배출 시설에 대한 허가 제도를 선진국형으로 개편하는 일도 환경부의 시급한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상황에서 시행 과정상 많은 어려움이 예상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미리 분석해서 제도가 성공적으로 도입될 수 있도록 그 노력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지켜나가야 될 과제입니다. 환경 분야의 창조 경제를 접목을 해서 환경 기술을 업그레이드해 나간다면 온실가스를 줄이면서도 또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관련 부처들과 창의적인 협업을 통해서 새로운 돌파구를 만들어주기 바랍니다. 또 녹색 기후기금 그 유치 후에 후속 조치에도 만전을 기해주기 바랍니다. 우리 그 국토의 미래와 국민 삶의 질이 두 부처의 어깨에 달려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국토와 환경을 관리하는 부처로서 어떻게 하면 국민들께 더 도움이 되는 인프라를 제공할 수 있을지 끊임없이 고민을 하면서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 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